음,
기본적으로 우리의 몸은 68%가 물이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가장 좋은 물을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좋은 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물의 종류수만 해도 한 480종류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음, 네.
자, 옛날부터 물은 한마디로 정성이라는 거하고 통해요. 그래서 약을 다릴 때, 그 차를 낼 때 어떤 물을 썼느냐에 따라 차 맛이 다르고, 예, 그리고 어떤 정성이 들어가서 어떤 물로 약을 다리느냐에 따라서 약성이 달라진다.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옛날부터 정성의 기본은 물이다라고 얘기할 정도인데, 근데 지금은 솔직히 되게 많은 물들이 오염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생수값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겠죠.
음, 음,
근데 우리가 편의점에 가서 물을 선택을 할 때 그 대부분이 돈 보고도 선택을 할 수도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자기한테 맞는 물을 먹는 게 도움이 되겠죠.
그렇죠. 음,
기본적으로 봄하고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해양 심층수나 그런 물을 먹는 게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가을하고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뭐 이렇게 산에서 나오는 물을 먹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음,
그래서 이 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왜 귀한 거냐면 실질적으로 오행이 다 들어있어요. 말 그대로 산 깊은 산 중에서 하는 우리가 일명 말하는 뭐 백산수라든지 아니면 지리산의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간은 똑같은 미네랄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목에 해당되는 에너지들이 되게 많겠죠.
음,
그리고 화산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온천수가 식혀졌다라는 그런 물들은 화의 성질이 되게 많을 거고요. 그리고 토의 성질은 밑에 막 황토가 흐른다든지 이렇게 해서 약간 토의 기능이 있는 분들은 어떤 토에 해당되는 물이겠죠.
음, 음,
그리고 암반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금에 해당되는 물일 거고, 그리고 해양심층수는 바다에서 나오는 물이기 때문에 수에 해당이 되는 물입니다.
음,
그래서 이 물 하나만으로도 오행이 다 구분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뭐 가을생이냐 겨울생이냐 아니면 여름생이냐 봄생이냐에 따라서 그 물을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물은 맑은 물을 제일 추천을 하죠. 근데 우리 몸의 온도는 몇 도예요?
음,
그렇죠.
36.5도?
36.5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얼음물보다는 36.5도에 해당되는 미지근한 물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그거보다는 조금 따뜻한 물을 먹는 게 도움이 되겠죠. 한 45도라든지 50도 정도에 되는 미지근한 물을 먹는 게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나 순환의 문제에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편의점 가서 물을 하나 사 먹더라도 가급적이면 내 몸에 맞는 물을 선택해서 먹는 게 좋겠죠.
음,
그래서 우리 가장 대표적으로 맥주 만들 때 어디에 물을 씁니다라는 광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물의 원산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정말 여러분들이 모르는 굉장히 비싼 물도요, 너무 다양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되려 그 물로다가 병을 치료하는 그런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음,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내 몸을 위해서는 나한테 맞는 물을 먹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